안녕하세요. 저는 경기 김포 솔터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이서영이라고 합니다. 현재 경기도교육청 정책실행연구회 만들어가는 디지털 교과서에서 다양한 에듀테크와 디지털 교과서, 그리고 현재는 하이러닝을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하이러닝 활용 교수 혁신 가이드 영상 중 하이러닝 활용 준비하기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의 하이러닝은 함께 만들어가는 현장 적합 우리 경기만의 AI 기반 courseware입니다. 경기도교육청 하이러닝은 교사와 학생은 더 가깝게 배움은 더 풍성하게라는 비전을 가지고 참여학습, 성장학습, 융합학습을 목적으로 하여서 만들어진 플랫폼입니다. 학생 및 교사의 교수학습 전 과정을 맞춤형으로 지원하는 AI 교수학습 플랫폼 하이러닝. 이 하이러닝의 주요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가지로 들어서 말씀드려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학생 맞춤형 교육입니다. 이 학생 맞춤형 교육을 위해서 다양한 컨텐츠 기반 5개의 교과목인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를 지원하고 AI 학습 진단 추천 reporting으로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학습 진단에서는 개설한 과목을 단원별로 진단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I 리포트에서는 월별, 학생별, 학기 종합 리포트를 통해 개설한 과목별 학생들의 학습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요 기능은 편리해지는 교수 학습 설계예요. 학급 운영 및 수업 준비에 지원을 할 수 있는 교재, 영상, 문제 등의 콘텐츠를 자동 추천을 해주고요. 그리고 챗봇을 통해서 학급 관리 정보를 통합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학습 콘텐츠에서는 나의 콘텐츠의 현황 영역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인공지능이 선생님들의 교수 학습 설계 성향에 맞춰서 인공지능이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AI 리포트를 통해서 우리 반의 이번 달 학습 현황을 리포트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한 우리 반의 주요 과목의 종합 진단 결과를 방사형 그래프로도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미래형 교실 수업 환경을 지원합니다. 특징적으로 통합학습창과 클래스보드라는 기능을 볼 수 있는데요.
통합학습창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학생들과 상호소통도 가능하고 또한 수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 질문, 실시간 판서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자료 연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유튜브라든지 또는 다양한 파일 형태로 되어 있는 교재 컨텐츠들도 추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화면에 지금 보이시는 대로 학습 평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학습 평가를 지원을 하고 그 평가 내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클래스보드인데요. 방금 전에 보셨던 통합학습창에 진행했던 수업의 진행 내용이 클래스보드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어서 클래스보드를 통해 수업 결과물을 다시 확인하고 피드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클라우드 서비스도 함께 지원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보시는 주요 기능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경기도교육청 하이러닝의 관리자 이용 가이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하이러닝의 주요 기능을 선생님들의 교수학습 설계에 이용을 하시려면 사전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도움이 되고자 관리자 이용 가이드를 안내하고자 합니다. 하이러닝 서비스는 우선 크롬 브라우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통해 서비스를 꼭 이용해 주시고요. 크롬 외에 다른 브라우저에서 이용했을 때 일부 기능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이러닝 플랫폼에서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교사 학생 계정 생성 및 권한 부여를 위해 하이러닝 관리자 시스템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경기도교육청에서 공문으로 일반 학교의 하이러닝 신청서, 신청 안내 공문에 나와 있는 화면입니다. 학교 관리자 시스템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림에 1번과 2번을 완료해야 됩니다. 보이시는 첫 번째 신청 학교에서는 신규 신청 공문을 발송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신청 공문을 발송을 하면 교육청에서는 신규 학교 등록 및 최초 학교 관리자 계정을 생성해 줍니다. 이 관리자 계정을 통해서만 학교 관리자 시스템 접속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는 하이러닝을 활용하기 위한 준비 단계인 관리자 시스템 이용 가이드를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신규 신청입니다. 학교 정보 및 관리자 계정 등록을 요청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이러려면은 우선 공문을 확인하셔야 돼요. 공문에 있는 신청서, 하이러닝 이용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미래교육 담당관 에듀테크 활용 교육 담당으로 공문 제출을 하셔야 하고요. 이러한 신청은 최초 등록만에 한하여 학교당 한 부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익숙한 화면이지요. 나이스 업무 포털이고요. 나이스 업무 포털의 K-에듀파인의 문서 등록 대장에서 하이러닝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하시면 화면과 같은 이름, 즉 경기도교육청 AI 기반 교수학습 플랫폼 하이러닝 운영 및 사용 안내에 대한 신청 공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공문에서는 그림과 같이, 이미지와 같이 신청서 양식과 등록 방법을 안내하고 있어요. 내용 참조하시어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문에는 보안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서요. 활용 방법만 안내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이용 신청서예요. 그래서 이 파일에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공문으로 발송하시면 됩니다. 또한 첨부 파일에는 학생용 개인정보 동의서 예시안도 첨부되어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개인정보 동의서를 사전에 배부하셔서 수업에서 보관하시고 있으셔야 합니다. 다음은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공문을 발송하시고 그리고 최초 관리자 계정을 생성 받으셨으면 관리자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PPT 화면과 같이 관리자 접속 URL은 기본 하이러닝 접속 URL과 다릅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관리자 접속 URL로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디는 공문으로 신청하신 계정이고요. 초기 비밀번호는 공문으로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기 비밀번호는 접속 후에 꼭 변경이 필수이시고요. 접속을 하시고 나면 로그인 하실 때마다 선생님이 기재하신 핸드폰 번호로 2차 인증 코드가 발송이 되며 2차 인증을 넣으셔야 접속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하이러닝 관리자 시스템에 접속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학교 관리자 로그인 화면은 이미지와 같이 아이디 비밀번호를 넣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아이디 비밀번호를 넣으시면 오른쪽 화면과 같이 인증번호 재발송 버튼이 생성이 됩니다.
인증번호 재발송 버튼을 클릭하시면 선생님이 기재하셔서 제출하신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발송이 되고 인증번호를 넣은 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는 경기도교육청 보안정책에 의함이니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선생님들의 개인정보는 소중하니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학교 관리자 화면이고요. 팝업 창을 닫기를 하시면 이미지와 같은 이런 창이 나옵니다. 자, 학교 관리자 로그인 화면에서 선생님이 제출하셨던, 선생님이 요청하셨던 관리자 계정을 넣고 공문으로 확인하신 최초 비밀번호를 적으시면 첫 화면에서는 비밀번호를 변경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비밀번호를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화면과 같이 처음 비밀번호를 넣으시고요. 변경할 비밀번호를 하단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아래 하단에 비밀번호를 생성하실 때 꼭 지키셔야 될 규칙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셔서 비밀번호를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최초 로그인을 했을 때 비밀번호를 변경하시면 되고 변경된 비밀번호로 다시 로그인을 해볼게요. 비밀번호를 넣으시면 인증번호 받기 버튼이 생성이 됩니다. 핸드폰으로 인증번호를 확인을 하시고요. 를 넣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경기도교육청 하이러닝의 관리자 시스템 첫 화면입니다. 이용 절차 두 번째는 학교 관리 메뉴입니다. 학교 관리 메뉴에서 최초 접속 시에 꼭 학교 정보, 학기 정보를 확인해야 시스템을 원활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학교 정보에서는 학교명과 학교 위치가 필수 항목이에요. 그래서 이 정보를 꼭 확인하셔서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학교 관리에서 학교 정보를 누르시고, 자, 학교 명칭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학교 위치는 제가 경기도의 수원시라고 할게요. 그리고 학교 로고를 넣는 것은 선택사항입니다. 꼭 변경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학교 관리의 학기 정보를 확인할 텐데요. 학교 관리의 학기 정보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학년과 학급을 추가할 수 있고 이 메뉴에서 학급별 담임교사를 임명할 수 있습니다. 우선 플랫폼 화면에서 학년을 먼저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왼쪽 밑에 보시면 학년 추가 버튼이 있고요. 제가 6학년에 8개 반을 입력해 볼게요.
자, 생성이 되었죠. 그래서 방금 전에 생성한 6학년을 눌러보면 상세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고, 보시다시피 기본적으로는 1반부터 8반까지가 배정이 됩니다. 이름 변경도 가능해요. 학급의 이름이요. 그리고 나서 각 반의 담임 교사를 오른쪽 위에 담임 추가 버튼을 통해서 임명할 수 있습니다. 담임 추가는 당연히 교사를 먼저 등록을 해야 하고요. 그 이후로 담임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등록된 교사들이 나오고 배정할 반을 선택하셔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6학년 1반에 저를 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면 6학년 1반에 담임 교사로 제가 임명이 되었지요. 이렇게 담임 추가 버튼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담임 추가에 활용하실 선생님들의 명단이 먼저 생성되어야 일괄적으로 각 반에 배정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계정 관리 메뉴입니다. 계정 관리에서는 권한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사의 권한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PPT에 설명된 것과 같이 일반 교사는 학급 관리 및 수업 운영이 가능해요. 하이러닝 홈페이지에서 학급 관리 및 수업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교 관리자는 관리자 시스템 운영이 가능하고요. 이전에 보여드렸던 별도의 관리자 시스템에서 관리가 가능합니다. 권한은 계정관리 메뉴에 있고요. 권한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화면과 같이 각 권한의 권한 보유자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교사를 눌러보면 교사 권한을 가진 목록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학교 관리자를 선택하시면 학교 관리자로 배정받은 선생님의 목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계정 관리의 권한에서는 권한별 사용자 수 그리고 사용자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계정관리 교사 메뉴에서는 교사를 일괄 등록 그리고 개별 등록이 가능하고요. 또는 관리자가 일괄적으로 등록해 주는 것이 아닌 일반 교사가 하이러닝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승인 요청을 하면 승인 대기 중인 계정에 뜨게 됩니다. 그래서 승인 대기 중인 계정에 있는 회원가입한 교사 계정을 승인 처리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승인 완료된 계정들도 승인 완료 계정 하단 부분에서 확인이 가능해요. 특히 승인 완료 계정 목록에 있는 교사의 이름을 클릭하면 각 교사의 개인정보나 또는 비밀번호를 초기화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교사별 상세 화면으로 이동하면 보기와 같이 각 교사의 개인정보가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각 교사의 비밀번호를 관리자가 초기화를 해줄 수 있습니다. 교사를 일괄로 생성을 해줄 때에는 오른쪽 위에 있는 일괄 등록 버튼을 누르시고요. 보시는 지금 일괄 등록 템플릿을 다운로드 받아서 기재를 하시고 업로드를 시키시면 돼요. 그리고 맨 오른쪽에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교사 개별로 한 명씩 등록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교사는 하이러닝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을 직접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괄 등록이나 등록을 통해서 교사 계정을 생성을 하면 별도의 개인정보 동의서를 받으셔야 돼요. 따라서 번거롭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들에게는 하이러닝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후에 승인 요청을 하라고 안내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반 회원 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이러닝에 접속하시고요. 제가 회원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사를 선택하시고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시고 중복 확인을 누르신 다음 비밀번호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교사는 2단계 인증이 필수거든요. 그리고 학교 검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다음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하이러닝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요청을 했고요. 그러면 관리자 사이트로 한번 가볼게요. 자, 관리자 사이트에 가면 어떤 화면이 있든지 간에 교사가 회원가입 요청을 하면 우측 상단에 이렇게 팝업창이 떠요. 그러면 관리자는 바로 가기를 누르셔서 바로 승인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방금 전에 제가 올렸던 거. 그래서 승인을 제가 눌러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승인 처리를 하시면 하단에 승인 완료 계정에 방금 전에 요청을 했었던 그 계정을 볼 수가 있고요. 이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상세 정보와 그리고 초기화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교사 메뉴에서는 교사의 일괄 등록 및 개별 교사 등록이 가능하고 승인 대기 중인 계정 그리고 승인 완료인 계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교사 계정 생성 방법을 두 가지 방법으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 관리자가 생성을 해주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관리자가 일괄 생성을 한꺼번에 가능도 하고요. 또는 개별 생성도 가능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일반 교사가 직접 회원 가입을 하고 승인 요청을 하면 관리자가 관리자 시스템에서 승인을 해주는 방법입니다. 제가 권장드리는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 일반 교사가 승인 요청을 했을 때 관리자 페이지에서 이미지와 같이 오른쪽 상단에 바로가기로 팝업창이 생성이 되어 바로 가서 승인 처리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 메뉴예요. 학생 계정도 교사와 같이 일괄 등록, 개별 등록이 가능해요. 그런데 조금 다른 점은 학생은 학급 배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학급 배정까지 내용을 기재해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메뉴 버튼으로 보자면 계정 관리에서 학생을 선택을 해주면 학생을 일괄 등록하고 개별 등록하는 버튼을 오른쪽 위에서 버튼이 가능하고요. 일괄 등록을 하시는 방법 중에서 이제 엑셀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도움을 드리고자 효명고등학교의 이현준 선생님께서 방법을 튜토리얼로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작업을 하면 되는 거고요. 제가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되게 친절하게 방법이 나와 있고요. 스프레드시트 사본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사본 링크를 받으시면 양식 메뉴가 뜨는데 가운데에 있는 휴대폰 번호와 입학 연도는 지금 별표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아요. 필수 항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대로 두시고요. 자, 이름은 제가 테스트 학생으로 넣어볼게요. 그리고 학생 학년과 학생 반 번호 숫자는 제가 6학년 1반으로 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를 기재를 하시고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전체 셀을 적용을 하신 다음에 꼭 일반 텍스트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숫자 아니고 일반 텍스트입니다. 자, 이렇게 정보를 기재를 한 상태에서 파일 버튼을 누르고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파일을 자, 오른쪽에 이렇게 받아져 있는 파일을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괄 등록을 누르시고 찾아보기를 눌러서 자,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았던 템플릿을 열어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삽입된 학생 계정 수가 3이라고 뜨죠. 성공했다는 의미이고요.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학생 계정은 교사와 달리 학년 반이 자동으로 업로드된 이후에 자동으로 배정이 됩니다. 그리고 개별 등록은 오른쪽 위에 보시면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개별적으로 이름하고 그리고 학년 반 번호를 필수 요소로 넣으셔서 저장을 누르시면 돼요. 전 출입생이 있을 경우에는 이 방법으로 개별 업로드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학급 관리 메뉴입니다. 나의 학급 관리 메뉴에서는 학급 정보 확인과 가장 중요한 초기 비밀번호 확인 및 비밀번호 초기화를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학급 관리에서 학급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6학년 1반에 3명을 추가를 했죠. 그래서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때 꼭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이 정보만 열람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아이들의 배정을 하시려면 꼭 왼쪽에 있는 이 화살표, 아래를 향하고 있는 화살표를 눌러주시고 학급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꼭 기억하세요. 자, 그렇게 화살표와 그리고 학급을 선택해 주면 각 학급별 학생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오른쪽 위에 보면 초기 비밀번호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급별로 배당된 초기 비밀번호가 달라요. 왜냐하면 이건 개인정보 또는 그 보안 때문이겠죠. 따라서 초기 비밀번호 안내를 오른쪽 위에 이 번호를 눌러보시면 각 학급별 초기 비밀번호를 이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학생 계정별 비밀번호 초기화는 아이들의 이름을 누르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초기화 버튼을 누르시면 학생 계정별 비밀번호 초기화가 가능하고요. 자, 화면 이미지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꼭 학생 배정을 하실 때에는 꼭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학급 선택을 하신 후에 학급별 정보가 나왔는지를 확인하셔야 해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위에 보시면 초기 학급별 초기 비밀번호 안내가 확인이 가능하고 하단에 학생 이름별로 선택하셔서 들어가시면 각 학생별 비밀번호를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것은 학교 관리자가 관리자 시스템에서 아이들의 비밀번호를 초기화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하이러닝 홈페이지에서도 담임 선생님께서 각 학급, 자기 학급의 아이들의 비밀번호도 초기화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 가능하세요. 저와 함께한 하이러닝 활용 준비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학생 맞춤형 교육 시작하기입니다. 감사합니다.